하루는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부엌에 들어갔는데 잠시 멍하니 서 있었어요. 왜 여기 왔더라? 생각나지 않았죠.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순간을 겪으셨을 겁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일이 더 잦아지면서 걱정이 생기죠. 내 뇌가 혹시 예전 같지 않은 건 아닐까? 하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의 뇌는 그 자체로 경이로운 능력을 가진 기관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뇌는 계속 변화하고 새롭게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우리의 생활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잠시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매일 걷는 30분이, 우리가 읽는 책 한 권이, 우리가 함께 웃는 대화가 단순히 하루의 소소한 순간이 아니라 뇌를 젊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걸요. 실제로 과학자들은 뇌가 어떻게 젊음을 유지하는지, 어떻게 더 오래 건강하게 작동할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몇 가지 습관만으로도 우리는 뇌를 다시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그 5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뇌 건강에 대한 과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일상에서 실천하기 쉽고 효과가 확실한 습관들입니다. 이 습관들은 단순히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억력, 집중력, 그리고 삶의 활력까지 되찾아 줄 겁니다. 그래도 늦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늦은 때란 없습니다. 뇌는 언제든 여러분의 노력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반드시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단지 뇌 건강을 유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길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들어주세요. 지금부터 뇌 건강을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순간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예전에 한번 들으면 바로 외웠던 전화번호를 지금은 종이에 적어야만 기억이 날 때, 아니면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자주 잊거나 한참 찾고 나서야 아, 여기에 있었구나 하고 머리를 쳤던 순간 말이에요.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아, 내 뇌가 예전 같지 않구나 하고 걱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지 정확히 이해한다면 그 변화를 조금 더 잘 받아들이고 예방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뇌 퇴행의 주요 원인 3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신경세포 뉴런. 뇌는 놀라운 장기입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약 860억 개의 뉴런이 있다고 해요. 이 뉴런은 뇌 속에서 정보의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점점 그 숫자가 줄어듭니다. 한국연구재단 2018년의 연구에 따르면 30대 중반 이후 매일 약 8만 6천 개의 뉴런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물론 뇌 전체 뉴런 수에 비하면 미미한 숫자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작은 감소가 쌓이다 보면 기억력이나 집중력 같은 뇌 기능이 점차 약해지게 됩니다. 특히 해마라는 뇌 부위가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해마는 새로운 정보를 기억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담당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크기가 작아져 기능이 저하됩니다. 우리가 방금 들은 이야기가 생각나지 않는다거나 예전처럼 빠르게 판단이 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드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2. 뇌혈류 감소와 산소 부족. 두 번째 원인은 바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뇌는 몸 전체 산소의 약 20%를 사용하는 에너지 소비량이 많은 기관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으면서 뇌로 가는 혈액과 산소가 줄어듭니다. 혈액이 줄어들면 뇌가 충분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게 되죠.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뇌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치매와 같은 퇴행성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커집니다. 2020년에 발표된 서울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혈류가 감소한 사람일수록 전두엽의 활동이 감소하면서 의사결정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둔화된다고 합니다. 전두엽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부위로 우리가 매일 내리는 판단, 계획, 창의적 아이디어를 담당하죠. 그러니 혈류 감소는 단순히 뇌의 기능 저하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 자체를 느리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3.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 염증. 마지막으로 뇌 퇴행을 가속화하는 큰 요인 중 하나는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입니다. 여러분, 활성산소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은 음식을 먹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부산물을 만들어냅니다. 젊을 때는 몸이 이 활성산소를 잘 제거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제거 능력이 약해지죠. 그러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기억력 저하와 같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기에 만성 염증까지 겹치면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염증은 뇌의 면역세포를 과활성화시키고 이로 인해 오히려 뇌 조직을 손상시키는 자가 면역 반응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한국뇌연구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이런 염증 반응은 알츠하이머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발병률을 높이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결론은 우리 뇌는 노력에 반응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원인, 즉 신경세포 감소, 뇌혈류 감소, 그리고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변화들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점은 이 변화를 늦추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운동을 통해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에 좋은 식단을 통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며 사회적 활동과 명상으로 뇌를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뇌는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뇌는 우리가 준 노력에 분명히 반응합니다. 그러니 걱정보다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뇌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운동을 하시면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이걸로 몸은 건강해지겠지만 뇌에는 무슨 도움이 될까? 사실 운동은 뇌 건강에 있어서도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뇌의 혈류를 늘리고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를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지금부터 운동이 뇌 건강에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뇌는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받아야 제대로 기능할 수 있는데요. 운동을 하면 심장이 활발히 뛰면서 뇌로 보내는 혈액의 양이 늘어납니다. 이것은 뇌 전체를 깨우고 신경세포들이 더 활발히 활동하도록 돕습니다. 특히 걷기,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 혈류를 크게 증가시켜 뇌를 말 그대로 젊어지게 만들어줍니다. 해마에 미치는 영향도 빼놓을 수 없죠. 해마는 기억을 저장하고 관리하는 뇌 부위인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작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운동은 해마의 크기를 유지하고 심지어는 약간 늘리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 사람들의 해마 부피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크게 유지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 운동은 단순히 몸을 위한 게 아니라 뇌를 위한 치료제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좋을까요? 전문가들은 하루 30분 이상 주 5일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가벼운 조깅처럼 땀이 약간 나는 정도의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운동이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는 것도 훌륭한 시작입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것이죠. 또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 속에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엔도르핀을 분비시킵니다. 스트레스는 뇌를 피로하게 만들고 노화를 가속화하지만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세로토닌도 함께 분비되기 때문에 운동을 마친 후에 상쾌함과 평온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오늘부터 단 10분이라도 움직여 보세요. 걷기, 스트레칭, 계단 오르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뇌가 건강해지고 그 결과로 우리의 삶이 더 활기차게 변할 겁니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뇌를 위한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뇌도 운동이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몸을 움직이는 운동이 근육을 강화하듯 뇌를 자극하는 활동은 뇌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를 지속적으로 자극하는 것이 더 중요해지는데요. 그 이유는 뇌가 새로운 도전을 통해 계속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부터 뇌를 젊게 유지할 수 있는 지적 자극의 힘과 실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1. 뇌는 새로운 도전을 좋아합니다. 뇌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장기입니다. 학습이나 창의적인 활동은 뇌 속의 시냅스라고 불리는 연결을 강화합니다. 이 시냅스는 뇌 속 뉴런들을 연결하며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하고 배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런 시냅스의 연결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새로운 도전을 통해 시냅스를 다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은 뇌를 가장 효과적으로 자극하는 활동 중 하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기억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합니다. 한편 악기를 연주하는 것은 뇌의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활성화하기 때문에 뇌 전체를 활발히 움직이게 만들죠. 2. 일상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외국어 배우기나 악기 연주는 너무 어렵지 않을까? 물론 그런 활동들이 뇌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지만 꼭 거창한 도전을 하지 않아도 뇌를 자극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사용하지 않던 손으로 칫솔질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으로, 왼손잡이라면 오른손으로 말이죠. 단순히 손을 바꿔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새로운 자극을 받습니다. 또 익숙한 길 대신 새로운 길로 산책하거나 퍼즐이나 크로스워드 같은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뇌는 점점 더 활발하게 활동하게 됩니다. 3. 지적 자극은 뇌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뇌를 자극하는 활동은 단순히 뇌를 건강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분까지 좋아지게 만듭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과정에서 도파민이라는 뇌 속 화학물질이 분비되기 때문이죠. 도파민은 뇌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물질로 우리가 도전해서 작은 성취를 얻을 때마다 더 많이 분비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도전할 때 느껴지는 그 설렘과 뿌듯함이 바로 도파민의 선물입니다. 결론은 오늘 뇌를 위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 보세요. 뇌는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구할수록 더 활발히 활동합니다. 그리고 그 활동은 단순히 뇌 건강을 유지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삶 전체를 더 풍요롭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작은 도전 하나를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요리 레시피를 따라 해보거나 아직 읽지 않은 책을 한 장이라도 넘겨보는 겁니다.
이런 작은 시도들이 쌓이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뇌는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거예요. 뇌는 우리의 노력에 언제나 응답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바쁜 하루를 보내다가 간단히 한 끼를 때우고 나니 몸도 무겁고 기분도 가라앉았던 순간들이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 몸과 마음, 그리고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선택해야 뇌를 건강하고 젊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1. 뇌에 좋은 식단 MIND 식단. 뇌 건강을 위한 가장 대표적인 식단 중 하나가 바로 MIND 식단입니다. MIND 식단은 지중해식 식단과 DASH 식단의 장점을 결합한 것으로 알츠하이머와 같은 뇌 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한국영양학회에서 2020년 발표 자료입니다. 이 식단의 핵심은 신선한 채소, 베리류, 통곡물, 견과류, 그리고 올리브유를 포함하는 건강한 식품들을 섭취하는 겁니다. 특히 녹색잎 채소는 뇌를 보호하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매일 한 접시만 섭취해도 기억력 개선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또 블루베리와 같은 베리류는 뇌 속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한 줌의 베리가 뇌를 지킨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2. 피해야 할 음식은? 반면 뇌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도 있습니다. 가공식품이나 설탕이 많이 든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뇌의 염증 반응이 증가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저하될 수 있어요. 특히 트랜스 지방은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가공식품의 과도한 섭취가 치매와 같은 질환의 위험을 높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뇌를 위한 최고의 선택. 결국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식사는 특별하거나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신선한 채소 한 접시, 견과류 한 줌, 베리 한 컵을 곁들이는 작은 습관이 우리의 뇌를 젊고 활기차게 유지해 줄 겁니다. 다음 끼니를 준비하실 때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음식이 내 뇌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 줄까? 뇌는 우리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더 똑똑한 선택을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나면 기분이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회적 교류는 단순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뇌 건강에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과의 소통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자, 지금부터 왜 사회적 교류가 뇌 건강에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1. 소통이 뇌에 미치는 영향. 대화를 나누고 웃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순간 뇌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활성화되면서 새로운 연결이 생기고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와 전두엽도 활발히 활동합니다. 특히 서로 의견을 나누고 공감하는 대화는 뇌를 자극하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입니다. 2020년 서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활동이 활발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최대 50% 낮아진다고 합니다. 사람들과 대화하고 교류하는 과정이 뇌를 끊임없이 자극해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2. 사회적 교류를 늘리는 방법. 그런데 이런 고민을 하실 수도 있어요. 매일 바쁘고 사람들과 자주 만나는 게 쉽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사실 사회적 교류는 크고 복잡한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 한 통을 걸어 안부를 묻거나 동네 산책길에서 마주친 이웃과 인사를 나누는 것처럼 작은 연결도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 지역 사회에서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이나 봉사활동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책을 함께 읽고 토론하는 독서 모임이나 취미 활동을 공유하는 동호회에 참여하는 겁니다. 이런 활동들은 자연스럽게 뇌를 자극하고 동시에 정서적인 안정감까지 선사합니다. 결론은 함께하는 순간 뇌는 더 건강해집니다. 뇌는 외로움을 싫어합니다. 사람들과의 교류 속에서 뇌는 활기를 찾고 젊음을 유지합니다. 오늘 가족이나 친구에게 간단한 인사를 전해보세요. 아니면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에게 문자를 보내보는 것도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의 뇌는 소통 속에서 더 강해지고 더 행복해집니다. 작은 연결이 뇌 건강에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가 멍해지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뒤척이신 적 있으신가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죠. 지금부터 뇌 건강을 위해 스트레스와 수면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1. 스트레스가 뇌에 미치는 영향. 스트레스는 뇌를 피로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도하게 증가하면 뇌의 신경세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해마, 즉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뇌 부위는 스트레스에 가장 민감한데요. 장기간 스트레스에 노출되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서서히 저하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뇌는 금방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2. 수면이 뇌를 회복시키는 시간. 수면은 뇌가 하루 동안 받은 피로를 회복하고 정보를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는 스스로를 청소하며 쌓여있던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합니다. 특히 하루 7, 8시간의 충분한 숙면은 기억력을 높이고 뇌퇴행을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국수면학회에 따르면 불규칙한 수면 습관이 지속되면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결국 숙면은 뇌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3. 스트레스와 수면을 개선하는 실천 방법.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숙면을 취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명상이나 깊은 호흡 같은 이완 기술을 활용해 보세요. 매일 10분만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잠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TV를 멀리하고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독서를 해보세요. 빛과 소음을 줄이는 것 역시 숙면을 돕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은 뇌를 쉬게 하고 회복시키는 시간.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은 뇌 건강을 유지하는 두 축과도 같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로도 뇌는 금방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루 10분 깊은 호흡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잠들기 전에 뇌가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우리의 뇌는 우리가 주는 쉼 속에서 다시 힘을 얻고 내일 더 건강하게 활동할 준비를 합니다. 지금까지 뇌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5가지 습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뇌를 자극하는 새로운 도전, 뇌에 좋은 식단, 사람들과의 교류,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와 숙면까지. 여러분 이 중 하나라도 실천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 모든 습관은 어렵거나 부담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도 뇌는 분명히 그 노력을 알아채고 반응할 겁니다.
예를 들어 오늘 저녁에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세요. 또는 저녁 산책을 10분만 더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내일 아침 녹색 채소와 견과류로 간단한 뇌 건강 식단을 시도해보세요. 이처럼 하루 한 가지씩 작은 실천을 쌓아 가다 보면 여러분의 뇌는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변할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 뇌는 우리가 꾸준히 노력할 때 그 변화를 가장 크게 느낄 수 있는 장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멀게 느껴질 수 있는 뇌 건강이라는 목표도 이렇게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더 가까이 다가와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뇌는 여러분의 작은 노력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뇌의 건강은 단순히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 자체를 높이고 더 활기찬 내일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뇌는 오늘 어떤 선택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 보아요. 여러분의 뇌가 건강과 젊음을 되찾는 그날까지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뇌 건강에 작은 영감을 드렸다면 정말 기쁩니다. 뇌 건강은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습관에서부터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습관부터 실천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이나 다짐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더 건강하고 활기찬 내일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